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고 협소한 그런 귀와 변 사이에서 이뤄지는 정말 아름답고 기묘한 그런 재미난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있는 백대마, 이 백대마에게 이제 한 집을 가져갈랑 말랑 지금 흑이 지금 어, 공격을 해 나가야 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보면은 이 한 점이 지금 좀 위험한 그런 모양이죠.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이 돌을 좀 구출하는 작업을 해내지 못하면 어, 일단 이 대마를 잡는 것은 물 건너 간다라고 봐야 되겠고, 그것과 더불어 가지고 지금은 이 한 점을 살리다가 숨겨져 있는 한 집을 내주게 되면 역시 백대마를 잡아낼 수가 없죠. 자, 어떻게 하면 흑이 정말 기상천외한 수순을 보여주면서 이 백대마를 패조차도 내주지 않고 완벽하게 제압을 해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다 같이 바둑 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돌이 위험한 만큼 돌을 잡아 끄는 것은 기본적인 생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백이 어, 여길 뒀을 때 어떻게 보이시나요? 이 돌을 살리기 위한 필수 과정은 여길 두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 단수가 선수가 되죠. 일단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패를 좀 낼 수 있으면 좋은데, 문제는 지금 패를 내기도 쉽지가 않아요. 뭐 이 두 점 버리고 나서 백을 잡아갈 수는 없으니까. 자, 그래서 흑은 일단 여기는 연결을 하고 봐야 되는데, 그때 단수 한 방이 더 선수가 들으면서 역시 이 보물과 같이 숨겨져 있는 집을 백이 찾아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은 어, 여기에서 그것이 안 된다라고 하면 다른 수단을 좀 강구할 수밖에 없긴 한데, 결국은 여기서 이 단수를 쳤을 때 다른 게 안 된다라고 하면은 이때 한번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거든요. 자, 근데 넘는 게 아니라면 이쪽인데, 이거는 뭐 단수를 치든 이쪽을 두든 여기서 더 이상은 흑이 백을 쫓아가기는 좀 쉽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미는 것은 단순하게 좀 되지 않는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 넘어가는 방법을 조금 더 다른 방법으로 가져갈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좀 둘 수가 있겠는데요. 이때 일단 여기를 찔렀을 때가 다시 한번 숙제 같은 일이 생깁니다. 자, 흑이 일단 어, 넘는 거는 거의 필수적인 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백이 이제 여기를 두면 이 자리를 잇는 게 중요해요. 자, 여기서도 만약에 이제 잘못 이어가면은 다 된 밥에 재가 빠지죠. 흑이 이제 이런 식으로 수읽기 하기가 정말 쉽단 말이에요. 여기가 옥집이 되니까 안 되는데, 근데 이제 지금은 백이 여기서는 여기를 늘어가는 수가 좋습니다. 연결하면 한 집을 만들어내고, 만약에 이 집을 파워하면 먹여쳐가지고 이 두 점을 깨끗하게 제압을 해낼 수가 있죠.
자, 흑에게 정말 천금 같은 기회가 왔었는데 그걸 발로 걷어차 버렸는데 바로 여기를 이어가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그래야만 여기를 늘었을 때 넉점에 대한 데미지가 없고 이 자리를 그대로 갈 수 있죠. 자, 백이 넉점을 공략하는 거는 방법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백이 반대쪽으로 한번 좀 막아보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는데, 자, 젖혔을 때 자충이 될 뿐더러 뭐 여기 따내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지금은 이 한 점을 따내가지고는 백이 추가적인 한 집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넘어가는 방법이 또 통하지 않을까 이런 좀 희망을 살짝 품어볼 수가 있는데, 하지만 백에게는 또 좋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내려 빠지는 묘수가 있죠. 자, 이게 눈에 잘 안 들어오는데 여길 두면은 그렇죠. 준비해놨던 카드를 싹 뽑으면서 지금은 석점을 멋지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어, 흑이 여기서 이제 이쪽을 이어가는 것도 마찬가지로 반대쪽을 두면 이 한 집을 파워했을 때 문제없이 두 집을 만들어낼 수 있죠. 자, 백의 입장에서는 느는 거 말고 이렇게 두는 것도 가능해요. 어차피 이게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좀 쉽지가 않은 게 따내기만 해도 여길 건너가는 게 꿈 같은 일이 됩니다. 자, 백이 뭐 이렇게 둬주면 안 된다. 아니면은 여길 이어가면 넘어가겠다. 이제 이런 상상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상상이 들어오기 전에 백이 여길 단수 치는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역시 이것은 과욕이 됐습니다. 자, 이런 과욕 한번 부리면 어, 더미삼이 금방 날아가기 때문에 자, 흑은 이렇게 젖혀가는 수는 아무렇게나 둬도 요리를 당할 수밖에 없게 돼요. 그러니까 흑은 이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는데 그때 막아가더라도 결론은 동일하게 나와요. 한 집이 이제 한 점을 보태줬으니까 손해가 아닐까 싶지만 백도 한 집이 나기 때문에 집으로도 동일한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어, 여길 둬가지고도 좀 쉽지 않은 그런 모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자, 여기서 뭐 이렇게 비틀어가는 수를 둬도 지금은 백이 어, 좀 조심하긴 해야 돼요. 근데 바깥을 이렇게 메꿔가는 게 좋거든요. 자, 건너가는 연락을 방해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못 건너간다. 반대쪽으로 건너가려고 해도 자, 이때 이제 좋은 수가 있죠. 이게 여기서 또 잘못 두면 흑이 이쪽에 살아가는 것이 등, 어, 등장할 수밖에 없게 되겠지만 백이 정확한 먹여침을 구사한다라고 하면은 흑도를 오히려 잡고 떵떵거리면서 크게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듯이 지금 단순한 전략은 좀 쉽지 않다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역시 너무 쉽게 봤다라는 생각이 좀 진하게 올라오는 그런 대목인데, 자, 이게 아니면은 과연 어느 자리가 급소가 될까요? 음, 넘어가는 방법을 좀 달리 해볼 수는 있거든요. 어때 보이시나요? 자, 그런데 백이 이런 데를 찔렀을 때 결과적으로는 요 느는 것이 키포인트가 됩니다. 이 한 점 살리면 한 점 내주고 여기를 두면은 한 점이 잡혀버리니까 안 되는 그런 모양이고, 어, 입구자를 좀 다르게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역시 그렇죠. 느는 수가 등장합니다. 자, 이걸 들어오고 싶은데 요 찝는 걸 당했을 때 이 돌을 살릴 수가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그렇죠. 급소자리가 이제 좀 눈에 들어오시나요? 어때 보이시나요? 이 바깥쪽을 도는 걸 좀 구상해 볼 수도 있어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왜냐하면 백이 막으면은 넘어가는 것이 이제는 돼요. 단수를 쳐도 이을 수가 있죠. 여길 들어갈 수는 없는 노릇이니 어, 여기를 뒀을 때 문제없이 여길 넘어갈 수가 있고, 만약에 이걸 회방을 놓는다 그러면은 이제 요 하나가 엄청난 효자 역할을 하면서, 자, 물론 이렇게 하면은 다 된 밥에 또 재가 빠지면서 패를 허용할 수도 있으니까 꼼꼼하게 정확한 방향으로 이렇게 건너가는 것을 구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또 찔러가는 것이 굉장히 또 좋은 센스가 있는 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요 뛰는 게 또 눈에 들어오거든요. 자, 근데 흑이 이걸 또 어떻게 돌파를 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여기를 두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일책 중에 하나입니다. 연결하면은 여기를 둬가지고 양쪽에 연결을 취할 수가 있고요. 연락을 취할 수가 있죠. 자, 얼핏 보면 막아가지고 이쪽이 촉촉수가 딱 걸려가는 느낌이 드는데, 어, 근데 흑이 준비된 카드가 있어요. 이렇게 빠져드는 게 아니라 단수 한 방만 쳐주고 나서 여기를 딱 건너가면 이제는 백이 여기를 압박할 수가 없죠. 자충이 지금 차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기를 두는 것도 가능하지만 사실 더 쉬운 거는 이제 이렇게 두는 게 제일 쉽습니다. 끊는 거를 회방할 수 있는 타이밍이 딱 돌아와가지고 흑이 문제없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요 또 밀어가는 것이 착상 자체가 아주 굉장히 좋은 착상이긴 한데, 그렇죠. 여기까지 보셨으면 눈치채셨을 겁니다. 바로 여기를 늘어가는 수가 좋은 수가 돼요. 요 한 수가 지금 이 한 점을 옥죄는 그런 한 자리가 돼서 흑이 어떻게 움직이더라도 지금 이 돌을 살릴 수 있는 타이밍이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둬도 이렇게 두든 잘 안 되죠. 여길 둬도 찝어가지고 요 돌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그렇죠. 맞아요. 바로 어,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이제 여기를 젖혀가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자, 근데 이것만 가지고 해결이 되냐? 그렇지 않죠. 자, 여기서 일단은 백은 뒤로 막는 거는 흑한테 넘겨주는 거를 어, 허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뭐 이 뛰는 것도 넘어가는 순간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 단수가 선수가 돼 있기 때문에 백이 아무것도 해볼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넓게 막는 거는 흑이 현실적으로 넘어가는 방법이 너무나도 많죠. 여길 둬도 되고 여길 둬도 되고 입구자를 둬도 되고 이렇게 이어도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는 뭐 지금 룰루랄라인데 문제는 이제 막았을 때예요.
자, 여기서 이제 자빠지기가 쉬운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본 게임 시작이에요, 사실은. 일단은 이게 딱 급소가 떠오르는 게 있거든요. 어디로 보이시나요? 요게 이제 또 급소가 떠오르면은 나는 좀 중수 정도는 충분히 둔다라고 스스로 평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입구자 정말 아주 좋은 감각이죠. 자, 따내면은 여길 이어가지고 이제 문제 없이 여기 록집으로 내주면서 백대마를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요것을 찝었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이걸 이을 수는 없는 노릇이고, 그쵸? 내려 빠지면은 결국은 패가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패가 나쁜 건 아닌데 좀 아쉬워요. 그리고 이제 백이 어, 또 반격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거에 대해서도 대응이 정확하게 나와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걸 붙였는데, 아, 나는 이거 패가 어떻게 나는지 모르겠다 라고 하면은 거기서 또 합격을 못한 거죠. 자, 이 수읽기를 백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두 점이 떨어지면은 말짱황입니다, 지금은. 근데 흑이 어쨌든 간에 이 상황에서 최선을 둬야 되잖아요. 그 최선을 찾는 마음가짐이 중요한데 여길 단수 치는 수가 있죠. 자, 일단 이거는 따내면 패인데 어, 팻감을 다시 쓰고 나서 따냈을 때 여길 이어주면은 아까랑은 다릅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길 따내면 백이 이 자리를 들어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패는 확실하게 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패를 만들었는데 아쉽다니. 자, 너무한 거 아닌가 싶은데 그렇죠. 네, 냉정하게 패를 낼 수 없다면 불합격이 됩니다. 자, 그럼 이 입구자가 안 됐으니까 요 지금 일단 이거는 좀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단수 치고 나서 이걸 기어서 뭐 사석작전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이게 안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결국 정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 셋 중에 하나라고 봐야 되는데 일단 이거는 확실히 아니겠네요. 여길 두면은 이거는 이 단수 칠 기회조차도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확실히 안 되는 한 수가 됩니다. 자, 점점 좁혀지는데요. 어디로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자, 이게 이제 정말 재밌어요. 왜 재밌냐? 흑이 이렇게 오면 백으로 어떻게 두고 싶으신가요? 일단 따내는 거는 기어나가서 흑이 문제가 없는데, 자, 이게 정말 지금 유혹이거든요. 여기를 먹여치라는 유혹이 막 들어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따내면은 아, 기가 막히게 살았다. 자, 그런데 이게 지금 흑이 사실은 파놓은 덫입니다. 흑이 파놓은 덫이에요, 덫. 자, 이거를 제압을 안 합니다. 어떻게 둔다면, 어떻게 두냐면, 어, 사실 제압을 먼저 하고 나서 둬도 되는데, 단수를 먼저 치는 거예요.
자, 이걸 이으면은 여길 둬가지고 끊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따내면은 전혀 다른 국면으로 갑자기 백돌이 다 잡혀버리고 말게 되는 거죠. 자, 갑자기 눈 깜짝할 사이에 마법이 생겨버렸는데 이걸 그렇다고 따내도 여길 치고 나가면 끊었을 때 백이 예상한 모양이 안 나옵니다. 여길 먹여칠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은. 그렇다고 이걸 따내가지고 연결시켜줘도 살 수가 없죠. 자, 그리고 흑이 수순을 좀 비틀어 가도 괜찮아요. 흑이 이걸 먼저 하고 나서 그때 이제 이걸 치는 게 잘 눈에 안 들어오죠. 자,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걸 둬가지고 연결을 해주면은 이제 따내가지고 자충이 되는 거고, 어, 이 한 점을 잡게끔 독사과를 재, 채취를 하게끔 만들고 나서 따내면은 기가 막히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어, 지금 정답이 아닌 수가 엄청난 독을 품고 있습니다. 자, 결론은 어디예요? 그렇죠. 이렇게 두는 것이 좋은 수가 돼서 자, 패가 나게 됩니다. 여기까지 보면은 이 차 급소가 보여야 됩니다. 자, 일 차 급소는 여기라는 거 이제 다 아셨잖아요. 근데 이 차 급소는 그 어느 곳을 두더라도 백이 이 자리만 확보하면 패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흑이 그렇죠. 바로 여기를 찔러가는 것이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게 너무 급소가 딱딱딱딱 이 콤비네이션이 머릿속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지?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여길 뒀을 때가 키포인트가 돼요. 그래서, 그래서 문제가 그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찔렀을 때 이게 먼저 하나를 두고 나서 이었을 때 넘겠다라는 희망을 좀 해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뭐죠? 바로 혼자만의 술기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걸 쳤을 때는 백이 따내버립니다. 여길 두면 단수 쳐가지고 두 점을 잡혀버릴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여길 단수 치는 거는 백이 너무 기분 좋죠? 통째로 지금 흑돌을 잡아낼 수 있어요. 유가무가죠, 이거는. 자, 그러니까 지금은 마지막 순간에 정확한 수순이 필요합니다. 넘어가 주는 것까지 행사를 하고 따내는 건 이어가지고 문제가 없으니까 백이 해볼 수 있는 최선은 바로 이곳이 되는데 그때 이 냅다 뒤쪽을 단수 치는 거예요. 연결하면 따내가지고 자충, 여길 따내게 만들고 되따내고 되따내고 요 자리나 요 자리 연결. 기가 막힙니다. 자, 이렇게 백대마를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떤가요? 처음으로 한번 좀 돌아가 보면 일단 일 차 급소가 흑이 그 어느 자리를 여기서 갖다 두더라도 정말 바둑판에서 모든 자리를 다 갖다 놔도 백한테 역일 당하는 순간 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일 차 급소가 바로 이 자리였는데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죠. 결국은 흑이 호수를 뒀을 때 요 호수라고 할 수 있지만 묘수는 아니었죠. 이 이 자리, 이 차 급소 자리를 당하면 패를 내줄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 이 차 급소 자리까지 제, 어, 정확하게 스텝을 밟아주고 그 다음 먹여쳤을 때 삼 차 급소가 삼 단 발이가 나와줘야지 이 백대마를 깨끗하고 아름답게 제압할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어찌 보면 굉장히 쉬워 보이는 문제였는데 급소 세 번을 정확하게 맥을 짚어줘야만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기 때문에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내가 만약에 이걸 풀었다면 스스로 셀프 칭찬, 아, 나 좀 두는데, 이렇게 칭찬해 주셔도 될 법한 그런 아주 멋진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고 우아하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